어, 일단 매너가 있거든요. 이런 자세 좋아요. 한수요. 오케이. 그럼 저도 정중하게 임하겠습니다. 일단 상대가 저를 존중한다거든요. 한수요. 어, 상대분이 너무 잘하시니까 <clears throat> 배우겠다는 마인드. 이럴 때는 또 집중해줘야 돼요. 근데 이게 파케는 가면이 많아가지고 D도 D가 아닌 사람들 많아요. 아시잖아요. 그리고 상대가 일단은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아, 좀 한 수 알려달라. 그러면은 당연히 조금 열심히 해줘야지. 이게 비등기, 비등급이구나. 왜냐면 또 애매하게 해버리면 실력이 비슷한 줄 알아요. 그래서 이런 뭐 천상계는 아니지만 이 정도 급의 비등급은 이 정도 수준이다. 아, 넘보면 안 되겠다. 말이라도 조심해야겠다. 이런 거를 깨우치라고 한번 보여드려야 돼요. 아, 저는요? 저는 그냥 한 중고수라고 할게요. 중고수. 중수랑 고수 사이. 네네. 어. 네네네. 괜찮아요. <coughs> 뭐 그렇게라도 놀리셔야지 뭐 게임으로 안 되니까. 어, 이해합니다. 약한 게 제가 아니에요. 약한 거는 누구나 다 있어요. 음, 동물의 왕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하이에나 되고, 저기 밑에 있는 분들은 약간 사슴? 토끼? 네네. <laughs> 음, 약한 게 제가 아니에요. 억울하면 연습해서 이기면 돼요. 근데 세상에 될 게 있고 안 될 게 있다고 봐요, 저는. 포기하세요. 음, 네네, 맞아요. 약하면 큰일 납니다. 아, 한번 뭐 져드릴까요? 이기고 싶어요, 그렇게? 어어, 올롤롤롤롤롤. 됐어. 이분도 움직임이 절대 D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C나 약간 C 중상 정도 되거든요. 에, 잘하시는 분이에요. 아니, 아, 잘한다기보다 그냥 좀 괜찮게 한다 정도? 음, 음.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는 상대가 긴장하면 안 돼요. 제가 사실 랜덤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에요. 다른 비등급들은 잘하거든요. 근데 저는 거의 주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잘 못해요, 사실. C등급 간당 유지하는 정도? 그래서 잘하는 C 만나면 랜덤으로 이기기 힘들어요. 뭐 좀 캐릭 잘 안 나오고 하면. 예, 예. <coughs> 네, 답이 없어요. 그냥 다음 생에 태어나시면 돼요. <laughs> 아, 답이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뭐 한 판? 두 판? 뭐 딸 수 있어요. 그래. 뭐 랜덤 해가지고. 근데 뭐 오 선, 십 선, 삼 선에서 백전백패예요. 그냥 그 돈으로 어디 치지 마시고 그냥 병원 가지 마시고 그냥 치킨 한 마리나 드세요. 음. 이렇게 말해도 방법이 없어요. 당연히 저보다 고수인 사람이 저한테 이렇게 말하면 아, 맞습니다. 어, 어. 할 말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이 방에서 제가 제일 세니까 뭐라 할 사람 없습니다. 음. 음. 스무스하네, 스무스. 그리고 때로는 좀 상대방을 인정할 수 있는 플레이도 중요해요. 음, 음.
오, 나이스. 오호. 어. 음. <coughs> 그 언제까지 대리만족하실 건데요? 에? 뭐 방청객이에요? 아니면은 뭐 관중이에요? 아예 포기했어요? 음. 물론 저보다 잘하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근데 저보다 못한 사람도 많아요. 아, 그거는 인정할게요. 음, 잘해요. 인정할게요. 제가 져요. 네네. 일단은 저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다들 저한테 지니까. 아, 아, 큰일 났다.
光が。
그 한 판도 아마 봐준 걸 거예요.
光が。